옥자는 어떤 고민이 생겼다. 그래서 어렵게 결심해 의원을 찾게 되는데,
의원님이 그 용하다는 육봉달 의원님?
그렇게 소문이 났소? 허허. 무슨 일로 찾아오셨소?
그게 말입니다. 하, 그게
괜찮으니 말해보시오.
제 서방이 언제부턴가 소중이가 망가졌나 살아나질 않소.
아, 내가 또 어떻게 그 방면의 전문가인지는 알고 잘 찾아오셨소. 내가 말이네. 80대 노인에게 처방의 3대 독자를 낳게 만들었고 바늘만 해서 고민이라던 사내를 홍두깨로 만들어줬다네. 아, 그리고 춘삼이라는 녀석은 모찌를 그냥 지 소중이로 하게 해줬소.
일절만 하시지요.
아, 미안하요. 그럼 보자. 내 열봉지 처방해 줄 테니 한 달에 한 번씩 달여 마시게 하시구려.
감사합니다, 어르신.
그렇게 여인은 집으로 돌아가고 며칠 후.
이보시오, 할배.
왜 또 오셨소? 효능이 엄청나지? 그래서 고맙다는 인사하러 왔구만. 됐네, 됐어.
내가 말이요. 욕심 좀 내서 열봉지 다 넣고 다려 먹였는데 며칠 동안 죽지 않고 살아서 쇠몽둥이 같더만. 우리 서방이 글쎄 그대로 굴러갔소.
아하, 세상에. 그 독한 걸 한 번에 다 달여 먹이면 어쩐단 말인가.
그런 말은 하지 않았잖소.
안타깝도다.
아이고, 내가 못 살아. 죽은 놈 살려놨더만 산 놈이 죽어버렸네.